토픽 한국어 토픽.
웃어주세요. Smile.
토픽? 토픽이 뭔?
Smile. 김치. 김치 웃어주세요.
김치.
중국에서 뭐라 그래요? 茄子 그래요?
네, 茄子.
茄子. 김치, 뭐 한국에서 치즈, 김치, 뭐 그래요. 자, <clears throat> 이번에 52번 문제인데요. 그 52번 문제를 보니까요.
네,
굉장히 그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이게 그 문법이 두 개가 나와요. 문법을 두 개를 모르면 이 문제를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문법을 두 개를 풀어야 되는데요.
네.
자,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내가 읽어볼게요. 기회는 어떤 사람에게 그 명예와 부를 안겨준다. 이거는 이제 명예, 명성, 부는 그 돈, 뭐 이런 거, 그렇죠? 능력, 부를 나한테 이렇게 준다. 기회를 통해서 평범한 사람이 유명해지기도 하고, 여기 그 문법이 뭐가 있냐면요. 기도하고가 있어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여기 보면 이제 끝나는 이 마침표가 있고요. <clears throat> 이런 변화를 보고 사람들은 자신에게도 그런 기회가 찾아오기를 기다린다. 그랬어요. 그러나 실제로 뭐뭐뭐뭐다. 이렇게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기회를 잡으려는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자, 여기서요. <clears throat> 여기서 그 기도하고, 이게 문법이 이런 게 있어요. 기도하고 기도하다. 이거는 반복, 반복, 반복인데요. 이 문법을 만약에 알고 있다면 이거를 금방 생각을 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어떤 문법이 필요하냐면은요. 아, 어도. 아,어도는요, 그, 더라도라는 게 있어요. 더라도. 더라도. 이거 알죠? 그렇죠?
네,
더라도. 더라도 들어봤죠? 더라도 들어봤어요?
네.
네네. 더라도보다 좀 더 강조가 된 건 을지라도.
들어봤어요.
뭐 이런 거 들어봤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아.어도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네,
아.어도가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런 문제는요, 이게 쓰기가 문법하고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바로 이런 데서 문법이 자신에게 기본이 돼줘야 돼요. 그러면 자, 그런 거 관계없이 이거를 간단하게 이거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 볼게요. 자, 이걸 푸는 방법을 다시 설명을 해 보면은요. 기회는 어떤 사람에게 명예와 부를 안겨준다. 여기 기회가 여기 있죠. 기회를 통해 평범한 사람이 유명해지기도 하고, 여기서 유명해지다는 명예하고 비슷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유명해다, 이거 비슷하고, 그럼 부가 있잖아요. 부가 여기 들어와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나열. 그렇죠?
네,
기도하고 기도하고 한 나열이니까 이게 여기 들어와야 돼요. <clears throat> 유명해지기도 하고, 부는 뭐예요? 부자. 그렇죠? 부자. 그렇죠?
네. 부자,
부니까 부자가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부자가,
이거랑 연결해봐요. 이게 여기 들어와야 돼요. 부자가 어떻게 돼요? 기도하고 가 이거 사용하면 돼요.
부자,
이거를 여기 사용해야 돼요. 그러면 간단해져요. 부자가 돼요, 안 돼요? 부자가 돼요, 안 돼요? 이 문장에서 유명해지기도 하고 부자가 여기서 돼 들어가야 돼. 돼. 부자가 되기도 한다.
기도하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나열이니까. 나열. 이 명예와 부를 여기다 나열하는 거예요.
유명해지기도 하고 부자가 되기도 한다.
기회를 가진
여기 한다 이렇게 돼요.
유명한 사람이 유명해지기도 하고 부자가 되기도 하고.
되기도 한다. 왜냐하면요, 이 문법이 기도하고 기도하고 이 나열이잖아요. 나열. 나열. 어? 나열. 나열 알죠? 나열. 롤이에.
네, 네.
나열이니까 이 기도하고 기도하고는 두 번 나와요, 항상. 한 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 앞에다가 이 앞에 하나씩 있어야 돼. 되다. 여기 유명해지기도, 유명해지기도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처음에는 이거잖아요. 그렇죠? 유명해지기도 하고 부자가 되기도 한다.
유명해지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이 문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라메 씨한테 요즘에 아직 시험이 아직 그 2달 이상, 3달 가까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문법도 같이 2달 이상, 2달 이상.
투다.
10월 19일이니까는요. 아직 2달 이상 남았죠.
네,
그러니까 문법도 같이 하면서 해야지 쓰기 할 때나 이런 문장을 이해할 때 이런 게 나왔을 때 바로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냥 이런 문제만 계속 풀면 나중에 이런 또 비슷한 다른 문제가 나오면 또 이렇게 탁 막히다.
네.
네, 해결하기 어려워요. 시간이 걸려요. 자, 그 다음에 이런 변화를 보고 이제 여기도 이게 아주 아주 간단한 방법이 하나가 또 있어요. 이런 변화를 보고 사람들은 자신에게도 그런 기회가 찾아오기를 기다린다. 그렇죠? 어떤 사람은 뭐랄까 유명해지기도 하고 부자가 되기도 한다. 나도 그렇잖아요. 그렇죠? 나도 드라마에서 애교, 그렇죠? 나도 드라마 보고. 그러나 이 그러나가 중요해요. 그러나 실제로 여기서는 이제 그 반대되는 말이 와야 돼. 반대되는 말. 이 찾아오지 못한다. 그러나니까는요. 반대되는 말. 그러니까 그 어디 있냐면 잡아요. 뒤에 그 힌트가 있어요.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그러면 이거를요. 이거를 그대로 여기로 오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그대로 이동해요. 여기 볼게요. 기회를 이용하지 못한다. 어? 실제로 이렇게 기회를 이용하지 못한다. 그러면 다시 있잖아요. 그러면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것은 어? 그런데 아까 이걸 왜 이야기했냐면요. 이거를 왜 말했냐면은요. 요거 이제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여기로 이동해서 했잖아요. 조금 더 좋은 문장이 되려면 여기다 써볼게요. 그러나 실제로 기회가 와도, 응? 기회가 와도 여기 있잖아요. 도 이거 기회가 와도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한다. 이용하지 못한다. 여기 그쵸? 와도 도, 도, 아도. 응? 그런데 이거 기회가 와도를 쓰지 않아도 점수는 뭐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네.
그러면 정답을 보면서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 마지막에 이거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기도하고 기도하다의 문법을 보면은요. 자, 기도하고 기도하다의 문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여기를 보세요. 뭐 하세요? 여기도 보세요. 자, 기도하고 이거 지금 그 전에 내가 그 써놓은 책인데요. 어? 이건 이제 중국어가 있긴 하지만 뭐 우리 유튜브 학생분들도 그냥 한글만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 기도하고 기도하다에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나열. 그렇죠? 표현 있고 앞말과 뒷말에 관련된 것을 설명한다. 그리고 앞절과 뒷절의 두 가지 사실이 연속해서 일어나는 행위나 사실을 나열한다. 그렇죠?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어떤 행위나 상태를 나열할 때 사용한다. 두 가지. 휴일에는 영화를 보기도 하고 친구를 만나기도 한다. 그 어떤 행위 두 가지를 계속 나열했어요. 그렇죠? 유학을 가는 것은 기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다. 이거는 이해했죠?
네.
근데 표정이 왜 이렇게 어두워요? 표정이 굉장히 어두워요. 미소, 스마일, 김치, 김치 빨리 해봐요. 아, 이거 아침에.
김치, 김치, 김치.
네네, 김치. 네. 자, 이거 봐요. 자, 여기 보면은요, 또 다른 게 있어요. 또 다른 게 있는데 뭐냐면은, 두 번째는 앞절과 뒷절이 상반되는 것도 있어요. 아까는 그 대등한 거를 나열했지만 이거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한다. 아침은 먹기도 하고 굶기도 해요. 그 라메이씨 경우네 이거. 그렇죠? 그렇죠? 라메이씨 아침을 먹기도 하고 굶기도 해요. 항상 굶지요?
네.
그러니까 피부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응? 자, 기도하고 기도하고 이제 완전히 이해했죠? 완전히 이해했죠?
네, 이해했어요.
이게 상반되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상반되는. 기도하고 기도하고가 그 나열도 있지만 또 상반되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하나만 생각하면 안 돼요. 네네네. 자, 그러면 그 정답을 통해서 한번 볼게요. 정답을 통해서. 정답을 통해서 어떤 문제를 또 할 수 있는지 여기 볼게요. 자, 정답이 보여요. 그렇죠? 자, 정답을 보면은요. 자, 자세히 봅시다. 여기서 보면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기도 한다. 여기잖아요. 그렇죠? 기역에. 그렇죠? 어? 여기 기도하다 여기가 나왔죠. 기도하다. 그렇죠?
네.
여기도 기도하다. 이 부분은 이게 10점짜리잖아요. 10점. 그렇죠? 10점. 이거는 점수가 한 8점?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래는. 그러나 지금 문장으로 봐서는 이것도 8점, 9점 될 것 같아요. 이 기역이 가장 잘 만든 문장이고요. 이게. 그 다음에 기회가 와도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한다. 아, 이것도 10점도 되겠는데요. 그런데 이게 이 점수표에 이런 설명이 없는 걸 보니까 이것도 10점으로 인정하나 봐요. 이것도 내가 보기에는 이거 이 정도가 되는데, 예? 찾아온 기회를 놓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됐어. 아, 이건 니은이구나. 아, 이건 미안해요. 이건 이거네. 이건 여기는 여기네요. 네네네. 내가 잘못 설명했네요. 지금 이게 니은이에요. 니은. 니은은 여기네요. 자, 다시 한번. 그래서 기억. 왜 웃어요? 웃으라고 내가 일부러 실수한 거예요. 정신 차리라고. 응? 그렇게 졸리니까 나도 실수하잖아요. <laughs> 빨리 정신 차려요. 네. 자, 이거 이해했어요? 기도하고 기도하다 이거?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이해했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죠. 정답이 여기 있다고요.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어? 기회를 잘 이용하지 못하는. 여기 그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어도 말했죠. 아까. 아, 어도. 문법. 음? 아, 어도, 더라도. 이거 같은 거예요. 더라도. 아, 어도의 강조가 더라도야. 이거 강조. 음? 아어도의 강조는 더라도예요. 더라도. 네. 그래서 기회가 오더라도 이렇게 해도 되죠. 음? 그러니까 여기 문장 뒤에 이런 게 항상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요령을 좀 알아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네.
라메 씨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이 문장을 통해서 자 써줄게요. 비슷한 말이 있어요. 자, 이 말 이해하겠어요?
노력을 해야 또 다른다.
네. 노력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행운이 오지 않아요. 그렇죠? 행운, 싱윈. 응?
음,
그러니까 노력을 해야 운도 따른다. 그러니까 라메 씨는 노력을 자신이 많이 하는 거예요? 지금 안 하는 거예요? 노력하는 거죠? 모르겠어요?
안 나와요.
인정해요? 노력해요? 안 해요? 노력하는 거예요? 기도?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문법이 기도하고 기도하고 이게 나왔어요. 그렇죠? 이 문법이 나왔어요. 지금 이런 52번 이런 문제들이 대부분 다 이런 문법하고 다 관계가 아주 깊어요. 응? 그리고 여기서는 아.어도 이 문법이 나왔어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질문이 있어요? 질문.
음, 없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거, 이런 거를요, 한 세 번만 이렇게 해보면, 세 번만 풀어보면, 이번 시험 때는 좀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세 번, 네 번, 안 되면 다섯 번, 그렇죠? 네. 그럼 다음 문제를 또 계속 해봅시다. 그럼 오늘은, 자, 수고하셨고요. 네. 다음에 봐요.
네,
김치, 김치.
再见。
네, 再见. 네.